다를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같이 그래서 내 거는 좀 더 있으니까 이걸로만 하면 안 되겠다. 여기 배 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내장 부분이 있습니다. 내장 부분 안에 내장 부분은 여기는 깨끗하게 정리를 해줍니다. 요 안쪽에 가끔씩 심장 같은 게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저는 쓰질 않을 거니까 요 부분은 이제 물에다가 깨끗이 씻어가지고 작업을 할 겁니다. 어, 그리고 이건 아까 봤던 아브라랑 제가 아브라를 몇 개 좀 더 시켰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씻어왔고요. 물은 여기 물같이 보이는 거 이거는 다 날라갈 거고, 처음에는 좀 당겨주다가 기름 나오기 시작하면은 물 줄여가지고 은은하게 이제 전반적으로 기름을 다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 정도 물 채워가지고 끓이면서 상태 보면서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육수 올라가고 하고 있으니까 파랑 양파 아까 넣었습니다. 손님 계셔가지고 찍지를 못했습니다. 아! 아, 이거 딴 데 가서 해야겠다. <laughs> 대추 삶아가지고 이거 안에, 안에 있는 것만 끌어낸 아이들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첨가를 좀 더 해서 잼으로 만들 건데 일단 장을 좀 보러 가야 돼요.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게 아까 이거 약간 싸다가 좀 튀어나온 돼지민지고요. 안에 이제 그 씨가 몇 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아까 좀 분해했던 오리 껍데기. 처음 해보는 거라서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 한번 하고 나서 어, 기름에 좀 담가가지고, 제가 원래 이렇게 한 번에 좀 잘 되면은 기름에 바로 하려고 그랬는데 안 될 것 같아가지고 <laughs> 일단 어떻게라도 살려보려고 이렇게 한 거고요. 수비드 넣고, 요거는 이제 저도 시간을 좀 보면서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여기가 아주 처참했던 현장, 현장입니다.
육수 끝! 일단 그거는 제가 종이로 알려드릴게요. 제가 못 찍어가지고 그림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어, 일단은 처음에는 오리 민찌를 샀습니다. 오리 민찌라면은 간 오리 고기죠. 근데 이게 배송된 데를 보니까 애완견 어쩌고라고 적혀 있었어요. 사람이 못 먹을 건 아니다 싶었지만은 아무래도 이 이름 자체가 굉장히 쓰기 싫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다가 버렸어요. 냉장고를 뒤벼보니까 돼지고기가 있었습니다. 돼지 민찌가 있어서 돼지 민찌를 속으로 쓰기로 했습니다. 속으로 씁니다. 안에는 저기 뭐야 씨, 호박씨랑 그 다음에 해바라기. 왜냐하면 다른 거를 더 쓰고 다른 갑각류를 쓰고 싶었는데 너무 비싸다. 아까 처음에 보였죠? 오리고기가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구멍이 뻥뻥 뚫렸어요. 이렇게 다리 구멍, 날개 구멍. 물론 이렇게 정, 네모는 안 나와요. 얼추 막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보면은 여기는 가슴살이 이렇게 달려있고 여기는 다리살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여기는 좀 비었죠, 껍데기. 근데 내가 못해가지고 여기가 빵꾸가 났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나 싶어가지고 그냥 여기 잘라버렸습니다. 어, 자른 데다가 여기 아까 만드는 돼지 민찌를 이렇게 넣고 김밥처럼 말았어요. 말았더니 이렇게 됐죠. 그걸 랩으로 싸가지고 얘를 굳히기 위해서 수비드를 했습니다. 근데 수비드를 하고 나서 그 밖에 다른 영상들이랑 찾아보니까 그냥 <laughs> 데치라고 <laughs> 그냥 데치는 아주 좋은 방법이 있더라고요. 아, 데치는 아주 좋은 방법인데 제가 그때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래가지고 한, 한 시간 정도 했습니다. 하는 이제 오리 기름을 만들었죠. 오리 기름을 넣고 지퍼백에다가 이거 호, 랩 벗겨서 이렇게 넣고 여기다 오리 기름 넣고 마늘, 대파 넣고 지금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거는 저것도 지금 제가 한 시간 정도 보고 있는데 또 나오는 거 보고 어떻게 할지 좀 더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 십오, 이십, 미리, 십. 원래 삼계탕 그, 그, 그 당귀랑 그 막 들어있는 그런 세트를 살라 그랬는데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보면은 여기 막 황기, 원래 황기를 살려 그랬어. 근데 여기 나무들도 냄새도 있고 티백 형태로 들어있긴 한데 저는 이게 필요가 없죠. 티백으로 이렇게 한꺼번에 넣었을 게 아니고 조금만 있으면 돼가지고. 생강, 계피, It was some water. 물을 넣어서 이건 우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리 좀 하고 이거 우리면 다시 올게요. 그리고 청경채를 쓸 겁니다. 청경채를 쓰기로 했고, 청경채를 바다소금, 굵은 소금 좀 넣어주고 넣어서 그 mix mix. 음. 오케이. 식후 대추살 불려놓은 대추살. 생각보다 계피향이 너무 많이 나서 거의 수정과예요. 수정과. 수정과를 그냥 부을 걸 그랬다. 이럴 거면 수정과를 그냥 이렇게 부을 걸 그랬네요. 꿀을 조금만 해서 통에다 담고 이제 조립을 해봅시다. 건더기 이거 떠 있는 거. 하고 김이 한 장 이렇게 가로로, 세로로. 이게 나은 것 같아. 아, 어렵네요. 어려워. 뭐 만드는 게. 스프는 저는 만족합니다. 엄청 막 되직하진 않아요. 제가 그렇게 안 뽑았고 일단은 기본적인 거는 괜찮아요. 대신에 이, 이 대추가 들어간 부분, 꿀 나갈 때는, 손님한테 나갈 때는 요 윗부분을 확실하게 구워, 한번 구워 가지고 여기를 좀 녹여서 나가겠어요. 요 부분을 따로 먹으면 진짜 맛이 많이 나거든요. 딱 올려주는, 여기 이렇게 올려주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음, 아, 생각보다 잘 나와서 진짜 다행인데 어제 머리 얼마나 아팠, 머리 너무 아팠는데 진짜. 그 다음에 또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그 구독자님이 어, 질문해주신 그 내용 가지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대충이었습니다.